예? 와, 쌉 지렸다. 파디야. 이쁜 짓을 골라서 하는구나. 어떤 게 아쉬워요? 말해보셈. 피드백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울 생각이었는데. 내 스킬 보고 피하지 못한 거 W 허공 날려서 마나 관리 아쉽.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가기 전에 궁으로 딜교용 한 건데 라인 긁혀서 라인 밀리게 된 거. 오, 디테일한데요 상당히? 맞아. 근데 싹 다 맞는 말이라 내가 할 말. 씨, 깜짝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이전부터 썼어야 되는데. 플 너무 뻔했는데. 내가 봐도 아쉽다. 근데 다른 사람이 보면 얼마나 아쉬울까.
어디 숨었니? 오징어야?
희동님 슈퍼챗 15,000원 감사합니다. 잔소리도 그냥 들으면 맛없죠. 히읗 피응피응.
아이고. 아니 뭐야. 아니 행복해지네. 감사합니다. 아니 좋은 말씀까지 해주시는데 돈까지 줘?
우리가 있는
열심히 해볼게요. 이제 롤에 집중할 거라 제가 한 달 동안 롤을 못해서 사실 폼이 떨어진 걸 수도 있긴 해.
아군이 당했.
너무 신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비공일 보급을 위해 귀환한다. 경계 유지한다.
적을
아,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진짜 하나도 못 먹냐.
적을 처치. 적을 처치.
모두가 사령관을 날 믿고 어딜 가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미포도 개세다, 야. 왜 이렇게 세냐? 예? 와, 쌉 찢었다. 파디야. 이쁜 짓을 골라서 하는구나. 뭐 안 되냐? 안 되겠네.
우리 팀의 점점 달려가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내가 궁을 좀 더 여기 와서 썼어야 됐다. 너무 끝사거리 썼네.
인류의 심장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여기서 풀 빠진 거 좀 아쉽네. 앞을 쓸라 그랬거든, 원래. 앞으로 땡겨서 기다리 잡으려 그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녀석도 잡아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언젠가 이 세계를 지키지 않아도 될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실수해서 일날 뻔 봤네. 아,
당했습니다.
자연이 이 도시를 되찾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끝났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로 라이트 패드는 포기하지 않아. 이즈리얼의 정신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지름길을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만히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휴.